자, 그럼 먼저 마이크 저한테 살짝 주시고 음, 두 분이니까 단체 포토 타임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 괜찮으신가요? 이 자리 여기 화이트 좋습니다. 왼쪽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림로즈 포토 타임 함께 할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 둘, 셋. 이어서 가운데 중앙 바라보시고 함께 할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함께 보겠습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프림로즈가 어, 장미잖아요. 시편한 장미. 그 장미를 좀 나타낼 수 있는 포즈를 왼쪽 좀 부탁드릴까요? 장미. 어, 장미입니다. 장미. 프림로즈가 세상에 탄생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그대로 중앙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오른쪽 함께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그리고 왼쪽 그대로 바라보시고 두 분이기 때문에 어, 프림로즈 이번에 타이틀 앨범 제목이 Red Moon이더라고요. Red Moon. Red Moon을 좀 대표할 수 있는 뭐 빨간 달이라는 뜻인 것 같은데 어, 달을 표현한 건가요? Red Moon 왼쪽부터 함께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앨범명은 Red Moon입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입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어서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왼쪽 보시면서 프림로즈 타이틀곡 제목이 프림로즈 똑같거든요. 그래서 프림로즈 타이틀곡을 좀 표현할 수 있는 포인트 포즈, 포인트 안무 말고 포인트 포즈 하나 좀 부탁을 드릴까요? 왼쪽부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프림로즈 곡의 포인트 포즈입니다. 좋습니다. 잠시 뒤 무대를 선보여드리긴 하겠지만 이어서 중앙 가운데 포인트 포즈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제 다음 무대를 위해서 루비님 먼저 무대에 남아주시고 우리 예음 양은 잠시 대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왼쪽부터 함께 할까요? 루비님 개인 포토 촬영. 자, 자신의 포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루비는 아까 밝고 통통 튀는 음색의 소유자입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이어서 오른쪽. 오른쪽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까 본인의 매력을 살짝 여쭤봤더니 귀엽고 엉뚱한 매력이 있다고 했잖아요, 저한테. 그럼 왼쪽 보고 예정된 건 아니지만 귀여운 표정 좀 부탁을 드릴까요? 귀여운 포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루비의 매력은 귀여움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왼쪽 바라보면서 엉뚱한, 엉뚱한, 엉뚱한 매력. 하나, 둘, 셋. 아, 이것도 귀여운데요. 엉뚱하고. 이어서 오른쪽 바라보면서 저 귀엽고 엉뚱한 매력 좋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마지막 왼쪽 바라보시고 어, 프림로즈에서 제가 한 송이 피어난 장미를 준비를 했습니다. 로즈 데뷔 축하드리면서 요거 이제 왼쪽 바라보면서 포토타임 함께 할까요? 네, 이렇게 막 좋습니다. 왼쪽 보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바라보시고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보시고 오른쪽 하나. 잠시만, 이거보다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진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저, 저 오른쪽 하나, 둘, 놀라세요. 셋. 데뷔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중앙 가운데 하나, 둘, 셋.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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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유, 아우. 하나, 둘, 셋. 데뷔 축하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거 저기 제할 때도 써야 돼서 네, 좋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laughs> 멤버 예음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시죠. 자, 왼쪽 바라보면서 함께 포토타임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쇼케이스의 꽃은 포토타임이죠. 우리 다양한 매력을 선보이는 게 우리 기타님들의 또 예의입니다. 우리 가운데 중앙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예음은 정말 딥한 허스키한 보이스가 묻어나는 저음이 매력이라고 하는데요. 잠시 뒤에 그 저음을 만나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좋습니다. 이어서 왼쪽으로 바라보면서 아까 본인의 매력을 시크한 매력이라고 했는데 시크한 표정 포즈 한번 좀 부탁을 드릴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예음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소리내는 재주가 있다는 뜻의 예음의 다채로운 프림로즈 기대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중앙 바라보시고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자, 시크한 세계가 시크한 표정 갑니다. 하나, 둘, 셋. 제가 데뷔라 그래서 한 송이의 꽃을 준비를 했거든요. 와서 좋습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포토타임 함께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네, 이어서 중앙 가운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오른쪽. 좋습니다. 하나. 잠시만요. 네, 똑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데뷔 축하드립니다. 네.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놀라세요. 표정. 자, 하나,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좋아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왼쪽. 하나, 둘, 셋. 축하드립니다. 네. 네. 아, 이건 다음 쇼케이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자, 이어서 이제 문화를 함께 만나보시게 될 예정입니다. 자연스럽게.